아, 아가리 피라냐?
요약.
피라냐.
들킬 수도 없고
이불만큼 그렇게 타셨나봐요, 기억이.
머리.
닌 실렌젤라 아니고 니 뭔데? 니 뭔데? 너 피오나.
아니야!
피오나 뭐 아니야 아니긴.
공주.
공주?
누구세요?
저 준이 친한 형이요.
예?
그 아가리 막 이렇게 하는 애 있잖아.
아, 아가리 피라냐?
응, 피라냐.
<laughs>
근데 보고 싶은 사람 딱 두 명 있어.
누군데요?
우리 피라냐 준이랑 다 보고 싶은데 그 중 한 명, 그 청양깨비.
아, 누구세요? 아! 아, 지안이!
너무 궁금해. 약간 마탱이 간 게 너무 궁금해.
그래서 지금 일 끝나고 오자마자 지금 이런 게 어딨어요?
벽지가 더 밝다, 야. 달리기 선수 같아. <laughs> 진짜 육상 졸라 잘할 것 같지 않나?
뭐 가져오라 했어요.
말씀하셨어요. 기억이 왜곡되셨어요?
기억은 누나가 왜곡됐어요. 여기 땡기다 보니까 왜곡이 되셨나봐요.
왜곡되셨어요. 그쪽은 안 땡기다 보니까 왜곡이 되셨나봐요.
하향선은 언제
피부만큼 그렇게 타셨나봐요, 기억이.
머리에 이제 활활 타버렸어요.
여튼 기억이 그렇게 까맣게 탄 걸로 점검할게요.
아주 그냥 올라가더니 드립도 더 올라가셨네요.
아무래도 제가 조금 한 드립 하는 사람이라.
아무래도. 아무래도.
네, 감사해요, 깜둥이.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미안합니다.
고데기 열체크 다음 이제 국자 열체크 한번 해볼래?
아니요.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래?
아니요.
한번 해볼래?
아니요.
해볼 거냐고. 뭐 하시는 거죠 지금?
감둥이가 사왔다. <laughs>
사온 거 아니고 뽑은 거.
뽑은 거야? 깜둥이가 뽑았다. <laughs> 깜둥이가 참 손재주가 좋다니까. <laughs> 더 스티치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스 색깔보다도 검해요. <laughs> 뭐요?
선생님, 슉슉슉 슉슉.
빠르진 않네요. <laughs>
저도 나이가 먹은 잘 못 지켜요 이제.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찌리네 찌리네 뻥 찌리네. 와, 이거 개맛있다. 진짜 레알. 레알 먹어봐봐. 진짜 니 말 끊어서 미안한데. <laughs> 진짜 레전드 맛있음. 진짜. 먹어봐봐. 레알. 맛있다 이가. 내 원래 미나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맞지? 맛있지?
새콤한. 누가 누구 사진 보고 인정?
진짜 인위적이다, 야. <laughs> 인위 그 자체다, 야. 이 뭐고, 이거는. <laughs> 할로윈이가. 맨날 할로윈이다. 이 짓거리 하고 내 앞에 나타났다, 야. <laughs> 저러고 서면에 나타난다. <laughs> 이번 건 내가 니 안 지우면 니 안 만난다고 지우고 오랬다. <laughs> 그 이상한 거 있잖아.
이거?
그거라, 야, 이 지랄하고 <laughs> 나올까봐 내는 깜짝 놀래가지고 니 씨발 안 지우면 진짜 니 안 만날 거라고.
근데
아니.
<laughs>
이날이 그날이잖아. 만나는 날.
그래.
아, 당연히 지고 왔지. 이걸 어떻게 하고 서울에 돌아다니냐.
니는 그러고 돌아댕길 거잖아.
겠니?
야, 니는 할로윈도 아닌 날에 호피 서두르고 왔다니까 정말.
집에 있는 거?
그래. <laughs> 압구정에서 머리 자르라니까 5만 원이다, 5만 원.
뭐 비자원 아니나?
진해에서는 5만 원이면 바나도 한다.
비자원 다녀? 5만 원이면 누나 다운펌도 못해. 다운펌도.
그래.
야, 진해에서는 바나도 한다. 5만 원 가지고.
어디가?
여기다.
어딘데?
야.
<laughs> 압구정! 니 이거 샀다고?
집에 있긴 있다.
집에 있다고?
이건 아니고 약간 판마. 이거
니 진짜 이거 입고 오면 지기 빈디.
있겠나?
<laughs> 지기 빈디, 니. 호피랑 그 다 버리라.
안 입는다.
지기 빈다. <laughs> 모기 물린 거 개웃기다. <laughs> 우와, 진짜 까만 바퀴다. 와, 열심히 놀다 왔는갑다.
갑니다.
가라. 가라, 감동아, 힘동아.
그러면 그냥 대기하고 가세요.
맞으니까 일로 왔죠.
자소서에 항공과 이제 승무원 준비한다고 써있는데 왜 호텔로 지원을 하셨는지.
돈 벌려고요. 돈이 급해요, 저는 지금. 안 작가님, 몇 살이세요?
네. 당시 이렇게 보니까 동갑이긴 해요.
올해?
동갑이긴 해요. 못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 잘리세요, 근데?
저요?
왜 안 잘리셨지? 잘릴만도 한데, 이 정도면은?
낙하산이라서? 그럼 더더욱 잘해야겠죠?
형!
<laughs>
잘못했어요.
어디다 대고 형이야.
차리는데 뭐가 이리 소리가 크게 나노? 미친 집 아이가 이거 안 터지나? 흑 오리 흑 흑 오리 흑.
누나를 위해 사왔어. 먹어.
시계가 안 먹는다 야.
재밌대가리도 어떻게 씨발 드립 실수도 없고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야. 내가 뭔 말을 해야 돼. 야!
니 안 줘.
No more dick! <laughs> 씨발, 내가 못 쓰게 만든다. No more dick, no more dick, no more dick, 새끼야.
너머직, 너머직.
너 이거 안 줘.
아, 미안. 진짜 미안. 이거 바꾸자.
내놔. 그래.
아, 먼저 줘.
일단 작게는 해줘야지.
먼저 줘. 아, 미안. 뜯어봐라고 뭐 나오는지.
가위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안
아, 진짜.
아, 제대 뭐.
4시간 뜯어봐라, 야.
예. 누구 누구?
뭔데? 줘봐.
짱구 아버지다, 야.
아, 여기 있구나.
너가 흰눈이 박 좋은 사람이다, 야. 잘 뽑았다, 야.